네, 안녕하세요. 빨강청입니다. 네, 키움제 칠 호 스팩 상장일 구월 칠일이고요. 네, 배정 수량이 나왔죠. 네, 열아홉 주가 배정됐고요. 네, 확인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예상 배정 수량이 네, 십팔 점 이칠 주요. 저희 균등이 네, 비례는 한 주당 팔십오만 팔천 원이었고 일 점 이억 청약했을 때 한 백오십팔 주 정도 네, 배정이 됐었고요. 네, 어플에서 네, 돋보기를 찾아서 돋보기를 찾아서 청약이라고 검색하면은 네, 청약 내역이 나오죠. 네, 이걸 누르고요. 청약 내역을 누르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네, 그 다음에 조회를 누르면은 네, 이렇게 두 개 목록이 나오죠. 육 호 이십 주, 칠 호는 청약 수량이 삼십 주. 네, 그래서 화면을 이쪽으로 이렇게 당기면은 네, 배정 수량이 나오죠. 열아홉 주. 네, 어, 뭐 열여덟 주 배정된 분도 있나요? 잘 모르겠네. 저는 다 열아홉 주가 배정이 됐고요. 어, 일단은 기본적으로 청약 수량이 열 주 청약한 분들 때문에 한 주 정도 더 나온 듯 하고요. 어, 저는 비례 청약을 안 했기 때문에 혹시나 비례 청약한 분들은 몇 주 받았는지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